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민수기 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은 이백십삼 쪽입니다. 민수기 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clears throat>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여섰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그때 달력도 없을 텐데 어, 출애굽 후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출발했다고 날짜를 정확히 그렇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일 년 이 개월 정도 지났는데 이제야 목적지인 약속의 땅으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예. 어, 출애굽한 지는 일 년 이 개월 정도 되었는데 어, 목적지인 약속의 땅으로 출발하는 것은 일 년 이 개월이 지났어야 출발한다는 것이죠. 그 말은 지금까지는 예, 애굽을 떠났지만은 지금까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준비 기간이었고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준비 과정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는 시내산 율법 수여식을 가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진영 중앙에 성막도 지었습니다. 백성들도 지파별로 군대처럼 배치했습니다. 성막 이동 시에 레위 지파 출신 준비위원들도 다 이렇게 세워놓았고 제사를 집례할 제사장들도 선발했습니다. 마지막 과정으로 유월절 제사를 딱 드리고 제사장들을 보고는 하나님의 뜻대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나팔도 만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시내산까지 와서 시내산에서 또 몇 개월 지나면서까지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구름이 성막에 떠오르면서 시내산을 떠났고 광야 여정이, 여정이 바로 시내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각 진영이 성막을 중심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이 장면을 만약에 하늘 공중에서 여러분 드론이라고 아시죠? 드론, 작은 그 헬리콥터 같이 생긴 작은 그 비행 물체가 드론을 띄워서 만약에 저 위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하는 것을 영상으로 보게 된다면 참으로 어마어마한 규모로 이동하는 모습이 장관을 이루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백만 명이 넘는 백성을 소집하고 한꺼번에 움직인다는 것, 참으로 엄청난 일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마포구 주민이 한 사십만 명 됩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마포구민들 다 포함해서 이런 마포구민들이 옆에 있는 서대문구, 영등포구, 용산구, 은평구 이 주민들 예, 까지 다 한 군데 합쳐놓고 명령을 해서 자 갑시다 라고 어, 명령을 해서 움직인다. 예, 이백만 명 절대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나팔을 사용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앞이 확 트여 있는 그 들판에서 아무것도 눈앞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끊임없는 그 끝없는 그 들판에서 누구나 들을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는 단순한 신호로 이 많은 사람들을 순식간에 움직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교우님들, 이스라엘 백성이 움직일 때 누가 제일 앞장섰겠습니까? 그러면 대답은 당연히 우리 하나님이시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구름이 성막 바로 위에 있다가, 예, 그죠? 서 있을 때는 바로 위에 있다가 더 높이 갑자기 떠올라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것은 떠나라는 하나님의 신호인 거죠. 그러자 제사장들이 출발하라는 나팔을 불었겠죠.
그래서 군대의 진영으로 배치한 진영을 유지한 채로, 예, 어디 동서남북으로 누가 서야 될지를 다 유지한 채로 이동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바란 광야로 가서 구름이 또 한번 멈추었다고 했습니다. 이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이 떠올라서 구름이 인도하는 대로 계속 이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조금 생각을 제가 달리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다시 제가 읽어볼게요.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구름이 성막 바로 위에 있다가 그 위로 더 높이 떠오르면은 그때 출발하는 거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앞으로 나아가는 내내 구름 따라서 가면 되겠구나 생각했죠. 그래서 애굽에서 나올 때도 하나님이 이들을 안전하게 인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성막이 세워졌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구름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요, 수단이요 도구일 뿐입니다. 그래서 구름이 성막이 있기 전에는 이들을, 예, 그 구름이 시내산까지 인도해, 인도해 왔지만은 지금은, 지금은 구름이 하는 일은 뭐라고요? 낮에 이 더운 날씨에 광야를 지나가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예, 그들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삼십사 절을 읽었잖아요. 예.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다. 예, 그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새 번역은, 새 번역에서는 주님의 구름이 그들 위를 덮어 주었다. 그렇게 해석해 주고 있습니다. 구름이 그들 위에 덮어줬대요. 그들이 몇 명입니까? <laughs> 여러분, 이백만 명. 예. 그러니까 이 구름이 역할, 구름의 역할에 좀 변화가 있게 된 거죠. 멈춰 있을 때는 성막 위 구름이 머물러 있, 있지만은 이동 시에는 구름의 규모가 엄청나게 커져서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땡볕에서 가려주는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좀 더 우리가 생각해보면 구름이 조금 높은데 위로 가면은 예, 가리기가 더 쉽긴 하겠죠. 어쨌든 예, 그렇든 어쨌든 간에 예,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 엄청난 사람들을 땡볕에서 가려주는 역할을 했다는 거. 이 부분을 이렇게만 이해해도 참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이 정도까지 애쓰시다니. 아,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동하면서 벌써 삼 일간을 이동했다고 했죠. 밤낮으로 쉬지 않고 이렇게 이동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왜요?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또 그렇게 해주셨으니까. 이제 쉴 곳을 찾다가, 쉬려고 찾다가 보니 그렇게 멈춘 곳이 바란 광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쉴 곳이 어디 있나 하고 찾은 사람이 정탐병들이었나요? 제일 먼저 앞에 가서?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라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렇게 했다고, 찾을 곳을 찾, 그렇게 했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지금 이끌고 간 최전방의 존재는 다름 아니라 언약궤였습니다. 구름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니고 심지어 모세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언약궤는 사람들이 메고 갔죠. 제사장들이 메었겠죠. 그런데 이들이 누구에게 어떻게 지시를 받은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하나님의 명령 따라 이들은 언약궤를 메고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약궤가 직접 광야의 길을 안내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 제 아내가 이런 질문을 하더군요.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사이에 나오는 모세의 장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만 믿고 그냥 가면 될 텐데 굳이 모세가 모세 장인에게 같이 가자고 말할 필요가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심지어 광야에서 우리의 눈이 되어 달라고까지 부탁하는 이 모세의 장면을 왜 이 본문을 여기다가 떡하니 넣어놓았는 거죠. 좀 생뚱맞죠? 지금 가면 되는데, 가면 되는데 그냥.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호밥이라는 사람은 예, 학자들마다 약간 어, 의견이 나눠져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인가? 아니면 장인의 아들, 즉 처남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이라는 말이 오늘 여기에 나오는데요. 이게 다 수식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해석이 좀 복잡해지는 건데, 모세의 장인이 호밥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모세의 장인 이름이 출애굽기 이 장 십팔 절에서는 이미 누구라고요? 르우엘이라고 나온 걸 보면 그 아들이 호밥이라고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백이십 세가 넘었으니 당연히 그 장인은 더 나이가 많았을 것이고 이미 미디안 고향으로 돌아갔을 가능성이 많은데, 그렇죠? 지금 처남이 돌아가려고 하는 것도 그의 장인에게, 자기 아버지에게 가려 했던 가능성이 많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 곳을 갈 거니까, 예, 약속의 땅으로 갈 거니까. 그러니 여기서는 모세가 처남에게 광야길을 행진하며 갈 때 필요한 길 안내자가 되어달라고 간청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남 호밥은 당연히 아버지 르우엘이 이미 고향으로 돌아간 상황에서 광야에서 낯선 사람들과 지내는 것보다는 네, 그리운 가족과 친척들이 살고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 원했지요. 그럼에도 모세는 처남이 함께 가주기를 간청했던 것은 그가 미디안 사람으로 주로 유목생활을 참 많이 하고 떠돌아다니는 사람들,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나안 주변의 지형, 정세, 많은 여러 다른 다양한 민족들 사리에 눈이 밝았겠죠. 경험이 많았을 것입니다. 또한 광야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도, 왜 유목민들은 떡하니 장막만 쳐놓고 그냥 누워서 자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사사시대 드보라와 바락이 활동하던 때 호밥 후손이 여전히 가나안 땅에 거주했다는 기록이 사사기 사 장에 나오는데, 이 기록을 볼 때, 네, 모세의 간청을 거절했던 이 호밥이 결국에는, 결국에는 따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한 호밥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여러 구체적인 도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우물과 샘이 있는 곳을 또 찾아서 금방 찾아서 알았을 것이고, 땔감이 있는 곳도 가르쳐 주고, 또한 이스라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찰하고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낼 때도 그렇고 미디안 족속과 싸울 때도 호밥은 그때그때마다 여러 가지 조언과 정보를 주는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그는 하나님과 직속 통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총사령관이기도 했기 때문에, 민족을 이끌고 가는 주역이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자기 처남에게 부탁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께 떡하니 물어서 그냥 가면 될, 된다고 생각이 될 텐데 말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광야에서만큼은 자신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알아보았고 스스럼 없이 다른 사람의 도움을 기꺼이 받으려고 요청할 수 있는 겸손하고 솔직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모세는 권위나 자존심에 매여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더 책임감 있게 이동시키고 도와 돌보려고 하는 지도자로서 그가 선택한 것은 그렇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면 언제든지 동력하는 그런 리더십을 가진 사람, 열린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비록 이방인이어도 예, 그는 도움을 요청할 줄 아는 사람이었죠. 함께 동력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재능을 인정하고 협력하는 것이 귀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배우게 되고, 모세의 그런 열린 마음, 열린 태도, 또 무엇보다도 이백만 명이 되는 사람들을 향한 책임감을 지는 리더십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 그렇다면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겸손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지만요, 또 이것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사람을 의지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산, 시내 산을 떠났다고 제가, 제가 읽었죠. 그게 떠나, 떠나와, 떠나서 삼 일 동안 그 후로 예, 삼 일 여정을 걸어갔다고 했죠. 언약궤가 이스라엘 진영 선두에 서서 삼 일 동안 그렇게 갔다고 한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비록 호밥에게 여러 경험들을 묻고 도움을 받았지만 광야 여정은 예, 하나님의 언약궤가 주도적으로 이끌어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이 어깨에 맨 그 언약궤가 선두에서 나아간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께서 지시하심을 받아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며 하나님과 친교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생, 생활을 하고 있었음을 이러한 모습을 통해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고 보호한 그 구름, 예, 그 구름의 존재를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여호와의 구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광야 사막 기후 가운데 장렬하는 그 태양빛 아래서, 예, 여러분 걸어간다는 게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이글거리는 그 사막의 열기를 감당하기 힘들었겠죠. 그들은 이런 여행 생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일 년 동안 강, 광야에서 살아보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냥 머무르고 있는데도, 시내산에 머무르고 있는데도, 그죠? 그런데 그 사막의 열기를 피할 수 있도록 구름이 만들어내는 그늘의 감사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크게 느끼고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늘 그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전능자의 능력이 아니고는 만들어낼 수가 없는 그런 초자연적인 구름으로 인해서 안전하게 쉴 수가 있었고 너무나 평안한 가운데 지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러면서 늘 감사했잖아요. 누가요? 다윗이요. 그래, 그런 것만 우리가 그려지니까, 아, 야, 역시 다윗이 너무나 쉴만하고 안전한 곳이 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구나. 아니죠. 쉴만한 물가만 있는 곳이 안전한 곳이 아니라는 거 오히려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죠. 왜요? 다윗이 있는 곳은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이 아니었고요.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는 중이었죠. 오히려 그곳을 지나간다 할지라도, 좁은 문을 향해 걸어간다 할지라도 그 평안 가운데 거닐고 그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 가운데 평안함을 느끼며 가게 해주시는 그 전능자 여호와 목자 되시는 하나님 때문에 참 힘을 얻을 수가 있고, 내가 푸른 초장에 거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쉴만한 물가에 있는 그런 양처럼 내가 마음이 편안하다고 노래, 노래하는 것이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이었죠.
여러분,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십시오. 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살아가는 안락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에서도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면서 주님과 동행한 삶의 여정 아니었습니까? 그러한 여정을 통해서 성경의 사람들은 여호와의 구름 아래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생경하게, 생생하게 더 감사하며 하나님을 피부로 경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말씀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육 절을 보고 마치려고 하는데, 제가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예, 그렇습니다. 중심이 어딥니까? 언약궤가 떠나거나 쉴 때마다 모세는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요, 절대로 사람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시고 보호자 되신다는 것을 늘 의지하면서 주님 앞에, 언약궤 앞에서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철저히 언약궤를 앞세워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했고 늘 출발할 때 이 기도를 잊지 않았던 거죠. 그런 점에서 모세는 호밥에게만 동행을 요청하지 않았던 거죠. 동행을 요청한 건 아니었죠. 그렇죠? 그 사람은 호밥에 요청한 걸 우리가 너무나 간청하면서 있어달라고 한 거 사실이었습니다. 겸손하게. 그런데 보니, 실제로 보니 모세는요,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떠나지 마시고 동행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거. 이것이 더 신앙의 요점이고 핵심입니다. 삼십육 절에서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도 돌아오소서라는 표현에서 돌아오소서는 구원하소서, 회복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이런 말들로 또 다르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이스라엘에게는 구원과 회복과 새롭게 되는 그런 은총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전투 한번 경험해보지 못한 이 무기 하나 제대로 없는 이 사람들 무리들을 이 전투 그를 배치한 것처럼 해놓고 그렇게 사람들 데리고 갑니다. 뭐 육십만 명이나 된다고요. 근데 전쟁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요?
노약자와 어린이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겉으로 보면 이백만 명은 다 오합지졸 같은 사람들. 이 무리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는 모세가 얼마나 마음이 뿌듯했겠습니까? 아니면 책임감을 느끼며 참 늘 기도하지 않고서는 감당하지 않을 수가 어렵지 않았겠습니까? 얼마나 간절하고 간절했을지 다시금 생각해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맞습니다. 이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삶이 결국 오합지졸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누구 힘으로 산다고요? 누구 힘으로? 아무리 우리가 주변에 있는 호박 같은 사람, 똑똑한 사람, 부동산도 잘 알고 지식도 충만하고 어? 돈도 많은 사람들 도움을 받고 막 이런 사람 주변에 널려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하시, 함께하지 않으시면 생각해 보십시오. 손가락질 받았던 세리 같은 사람, 의심 많던 도마의 삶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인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으로 다시금 우리 인생이 다 거듭나면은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구름 아래서 하나님의 선물 같은 존재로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선물을 증거하고 전해주는 그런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살아갈 때는 어딜 가나 주님이 바로 우리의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이 됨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삶의 자리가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진 것은 아닌가? 예. 언약궤 그 앞세우고 갈 때 멀어지고 또 멈춰지고 또 떠날 때마다 하나님의 관계가 내하고 멀어진 것은 아닌가? 아니면 내가 먼저 앞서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매 순간 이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 무엇인가 스스로 질문하며 주님 안에서 답을 찾는 그런 복된 남은 삼 일간의 삶이 우리 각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구름이 때로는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로운 방법으로 기적으로 이끌어 오셨지만 우리 가운데 이제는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 또 우리 가운데 늘 성경의 말씀을 주셔서 늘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제는 모세가 자신에게 맡겨주신 백성을 바르게 인도하게 하게 다른 사람의 재능도 인정하고 협력을 요청하고 동력할 줄 아는 지도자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만 이스라엘의 구원자시며 보호자이심을 고백하면서 늘 하나님 동력, 동력해달라고 동행해달라고 기도하는 자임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모세의 간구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 언약궤가 우리 앞서 가시는 것처럼 성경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이끄심대로 민감하게 예민하게 반응하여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구름 아래서 우리 각 사람이 주님의 선물로 살게 하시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부어주심으로 살아갈 때 그 언약궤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 다른 사람들을 복음의 빛 가운데서 인도하고 또 주님께로 나오게 하는 그런 축복의 유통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